살찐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가 정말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. 좀 가장 마음 아파, 아픈 거는 왜 뚱뚱하다 그래서 왜 사람들이 그런 거에 소외를 당하고 힘들어해야 되는지 그런 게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아요.
그리고 버스에서도 제가 스무 살 땐가 남자애들이 내가 저 정도면 죽어버리겠다 그런 소리까지 들었었어요.
근데 내가 실제로 이렇게 보기에는 그렇게 크게 안 보이는데.
글쎄 말이야. 그 이상해요. 휴지가 많이 필요해요.
그러니까.
저를 계기로 해서 다른 주위에 있는 빅우먼들에게도 좋은 인상을 가지고 먼저 다가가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맞선 보러 간 자리에 김희정 씨 하면서 이렇게 종 울리면서 오잖아요. 근데 내 여기에요 이러는데 남자가 그냥 가버렸어요.
그냥 가버렸어요.
네.
그러니까 꼭 마음에 드는 것보다는 대강 마음에 들어도 일단 사이즈에 먼저 맞춰야 되니까.
저는 장애인이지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한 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. 비장애인에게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장애 여성으로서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오늘 오디션에서 떨어져도 아쉬움은 없습니다. 처음으로 자, 비장애인과 경쟁해서 이 차 오디션 본 것만으로도 제 자신이 대견합니다. 라고 예.
막 노래는 잘 부르는데 살 빼고 와라. 딱 그러게 하는 거예요. 인터넷 음반을 내가지고 진짜 노래 잘 부르는 가수 그런 데 키우는 줄 알고 왔더니만 외모를 먼저 따지는 거예요.
엄마가 목욕탕 가자 그러면 맨날 도망다녔어요. 엄마가 막 처음엔 기분 좋, 기분 좋게 갔다가도 막 그런 분명히 내가 봤을 때 그나마 나도 괜찮은 것 같은데 더 이렇게 또 벗어놓으면 이렇게, 이렇게 현실적으로 다 드러나잖아. 그 사람 많은 데서. 그러면 막 그 딸인데도 불구하고 사람 많은 데서 너 애기 한 둘, 셋은 난 것 같다고 막 저쪽 가서 씻으라고. 그래서
이렇게 뚱뚱한 몸매였는데 그런 사람들의 기준에 맞춰서 나를 맨날 나의 내 자신을 죽여야 되고 그 사람 기준에 맞춰줘야 되고 그런 게 좀 괴로웠어요.
달아 달아 밝은 나라 이때백이 놀는 나라.
우리 만남을 우연히 아니야.
왜 그 뚱뚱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가지고 뚱뚱하다고 자꾸만 얘기를 해서 스트레스를 더 주고 상처를 주는가 하는 생각이 참 들었고, 또 그런가 하면 본인 스스로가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당당해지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아주 그 괜찮은 그 기획이고 괜찮은 발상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, 빅우먼이라는 그 저희 이 컨셉의 정의 그리고 컨셉에 대한 그 자기 해석력을 갖고 있는가, 그리고 삶에서도 그런.
네.